성탄절에는 꼭 한 번은 들어야 하는 찬양이었습니다. 어, 귀한 찬양이 또 저에게 또 우리 모두에게 은혜가 되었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에 대해서 또 생각하게 되는 찬양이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기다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어, 여러분들은 무엇을 기다리고 계십니까? 하준이한테 물어볼까요? 우리 하준이 무엇을 기다리고 있죠? 성, 크리스마스 때? 음? 음. 제가 친구들에게 물어봤어요. 크리스마스에 무엇을 기다릴까요? 그랬더니 이런 대답을 하더라고요. 첫 번째, 선물. 네. 그리고 두 번째는 가족과의 여행. 네, 이건 좀 큰 아이들입니다. 네. 그리고 좋은 사람들과 함께 보내는 시간. 이건 조금 더 큰 어른들이고요. 맛있는 음식. 네, 오늘 예배 후에도 맛있는 음식이 있는데 이러한 기대와 기다림은 생각만 해도 사람들을 기쁘게 하고 설레게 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우리가 기대한다고 해서 기다린다고 해서 그 모든 것들이 저절로 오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면 기다림 가운데, 기대 가운데 무엇이 필요할까요? 바로 준비라는 거예요. 기다림은 저절로 가만히 오는 것이 아니라 준비하는 사람에게 또 준비하면서 기다리는 사람에게 온다는 사실입니다. 여행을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여행 목적지를 세워야 되고요. 여행 계획도 세워야 하고 또 짐을 싸야 합니다. 여행 준비 없이 여행을 갈 수 없고 여행을 실행할 수도 없습니다. 크리스마스도 똑같습니다. 우리 친구들 선물을 어떻게 하면 받을 수 있을까요? 이제 하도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었던 얘기들이 있습니다. 울면 안 되고 착한 일도 해야 되죠. 누군가 지켜보고 기억하고 있으니까요. 그것도 준비입니다. 내가 받고 싶은 것을 받을 수 있는 준비를 해야지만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죠. 또 누군가를 만나기 전에 혹은 누군가를 초대하기 위해서는 집을 정리하고 또 함께 무엇을 할 것인지도 미리 계획하고 세팅해 놔야 합니다. 그렇게 기다리면서 우리 마음도 준비해 두는 것이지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기억할 한 가지는 성경이 오늘 말씀의 제목은 기다림이지만 이 기다림은 또한 준비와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크리스마스 아기, 크리스마스에 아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을 기억하는 날이에요. 예수님을 만날 준비를 하는 날인 거죠.
그 한 사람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그 한 사람이 어떻게 예수님을 만날 준비를 했는지 말이에요. 옛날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는 할아버지가 살고 있었어요. 시므온 할아버지는 아주 오래전부터 한 가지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바로 하나님께서 보내주실 메시아 위로자를 기다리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사용하는 위로는 구원자라는 의미랑 동일하게 사용되고 있어요. 그러면 위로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위로가 뭔지 아세요? 내가 슬플 때, 또 아플 때, 걱정이 많을 때 누군가 옆에 와서 이렇게 말해주는 거죠. 괜찮아. 내가 너랑 같이 있어. 근데 누군가는 안 괜찮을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시몬 할아버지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위로를 기대하고 기다렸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한 위로자를, 구원자를 꼭 보내주실 거야. 시므온은 오랫동안 기다렸지만 사실 그 응답을 또 기다림 가운데 본인이 원했던 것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아주 특별한 날 그 하나님의 음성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성령의 임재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성전을 향해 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성전에서 마리아와 요셉이 한 아기를 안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죠. 그때였어요. 성령님께서 시므온 할아버지의 마음을 움직이셨어요. 그리고 그 아기 예수님을 보자마자 바로 알았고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아, 이 아기 예수님이, 이 아기가 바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우리의 위로자이시고 우리의 구원자이시구나. 내가 죽기 전에 이 아기 예수님을, 하나님의 구원자를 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 약속을 지켜주셔서 감사드려요. 그래서 아기 예수님을 성전에서 만났을 때 바로 이렇게 기도를 드렸습니다. 제가 이십구 절부터 삼십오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이제는 주님께서 주님의 말씀을 따라 이 종을 세상에서 평안히 떠나가게 해주십니다. 내 눈이 주님의 구원을 보았습니다. 주님께서 이것을 모든 백성 앞에 마련하셨으니 이는 이방 사람들에게는 계시하는 빛이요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에게는 영광입니다. 시므온이 이 아기를 축복한 뒤에 아기의 어머니 마리아에게도 말하, 말을 했습니다. 보십시오. 이 아기는 이스라엘 가운데 많은 사람들을 넘어지게도 하고 일어서게도 하고 세우심을 받았으며 비방받는 표징이 되게 하려고 세우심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칼이 당신의 마음을 찌를 것입니다. 그리하여 많은 사람의 마음속 생각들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시므온 할아버지는 기도하면서 기다린 구원자를 마침내 만났고 아주 중요한 말을 이 엄마인 마리아에게 또 아빠인 요셉에게 했던 것입니다. 바로 칼에 비방을 받고 또 표징이 되게 하려고 세우심을 받은 아기입니다. 시몬 할아버지가 기도하며 준비한 예수님의 오심은 시몬 할아버지에게는 위로가 됐고 힘이 됐고 기쁨의 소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엄마인 마리아에게는 마음이 찌르는 소식이기도 했지요. 모든 인류에게, 모든 사람을 위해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예비된 구원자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처럼 이방인들에게는 계시의 빛이시기도 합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오셔서 아주 기쁜 소식을 주셨고 그 어둠 가운데 절망 가운데 살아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소망을 주시는 분이셨지요. 그래서 몇 가지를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시므온에 의하면 메시아 예수님은 두 가지 역할을 하게 됩니다. 비방을 당하고 넘어지기도 하고 또 표정이, 표적이 될 것입니다. 바로 십자가를 말하는 것이겠지요. 그런데 십자가의 죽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을 세우기도 하실 분입니다. 이것이 바로 부활의 예수님이신 것이지요. 그 부활을 통해 모든 사람의 죄를 구원하실 것이고 모든 사람을 그 죄 가운데서 회복시키는 그 사역을 감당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우리 안에 숨겨진 마음의 생각을 드러나게 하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면 착한 마음도 또 숨기고 싶은 악한 마음도 또 아픔과 걱정도 다 드러나게 될, 드러나게 됩니다. 그리고 때로는 나의 진짜 마음을 예수님께 먼저 고백하기도 하지요. 왜 그럴까요? 예수님은 우리의 마음을 다 아시면서 우리의 잘못된 마음을 혼내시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안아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때로는 칭찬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왜 힘든지를 알고 우리에게 진짜 위로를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래서 시므온이 위로를 기대하면서 예수님을 기다린 것처럼 우리에게도 위로자로 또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분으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가 하고 싶은 일들이 뜻대로 안 될 때도 실수할 때도 외로울 때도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고 또 그 힘든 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어, 여러분, 우리 아이들에게 한번 물어볼까요? 예수님이 여러분 옆에 계시는 거를 믿으세요?
아, 네. 음, 음, 네. 웃어줘서 고마워요. 네. 예수님이 우리 옆에 계시는 걸 우리는 믿어야 돼요. 우리는 옆에 계신 예수님이 나를 위로해 주시고 내 힘이 다 없어졌을 때 다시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시는 분이심도 믿어야 돼요. 왜요? 이렇게 믿을 때 우리는 믿음으로 준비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다리고 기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기다림 가운데, 기다리, 기대 가운데 찾아오신 예수님이 우리 안에서 우리와 함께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가 임마누엘 하나님, 나에게 찾아와 주셔서 나와 함께 계셔, 계셔주세요 라고 기도하면, 그렇게 기도하면서 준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십니다. 우리를 찾아오시는 그 예수님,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또 위로자이시며 구원자이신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오시기를 준비하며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하고 평생토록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하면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지금 무엇을 기다리고 있습니까? 이 크리스마스에 울려 퍼지는 성탄의 캐롤과 또 보여지는 성탄 마켓들, 그래서 화려하고 또 사람들을 현혹시키는 그러한 성탄일지는 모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가 기억하기로는 이 시므온 할아버지처럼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스라엘의 위로와 구원을 기다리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소망을 통해 다시 한번 일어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그 어둠과 걱정과 어려움 속에 있는 당신의 귀한 백성들을 구원하여 주시며 힘 주시고 그렇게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그래서 살아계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음을 기억하며 또 경험하는, 기다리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기다림 가운데 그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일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